자, 그 다음에 동네여고는 모의고사 22번, 23번 봅니다. 22번 갑니다. 민수, 답이 뭐냐?
답이요. 3번.
원예 활동이 신체, 정신에 다 이롭다. 자, 소윤 뭐 냈습니까?
빈칸.
빈칸 하나 낸겨?
네.
어디 빈칸 냈습니까?
자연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
자연에서 더 시간을 보내는 거. 어디 있어요?
밑에서 여섯 번째.
밑에서 여섯 번째 연구는 문장에 있어요. 왜 이거 냈습니까?
기분을 좋게 하는,
조금만 크게.
기분을 좋게 하는 행동.
응? 물어보는 건데. 아니면 어디 보면 이런 말 나와? 아니면 다른 관점으로 할 때 원예 활동 자체가 자연 아닐까? 그래서 물어본 거야. 빈칸 냈고. 그 다음 또 뭐 냈어?
빈칸 하나 더, 빈칸 더 빈칸.
이거 하나 낸 거야? 어? 하나 더 냈다? 어디?
정신적 건강 이점.
민수가 뭐 냈냐?
정신적 건강 이점.
신체적 건강 외에도 그거 하네?
네.
그러면은 사실 신체적 건강 외에도니까 이 문장으로 짐작은 가능합니다. 낼 수는 있지. 또 낸 거 있어?
아니요.
민수이 뭐 냈냐?
순서.
두 번째.
원예는
좀 아까 말한 거에서 두 줄, 두 문장 올라가면 있습니다. 원예는 특히. 세 번째.
그것은 당신이.
좀 아까 정신적 건강 다음 다음 문장에. 마지막.
연구는 심지어.
순서 충분히 가능하지. 민규 또
소윤이랑 똑같은 거 그거 삽입냈어요.
읽어봐.
신체적 건강 외에도 원예는.
나도 이거 삽입냈습니다. 왜? 앞에는 신체 건강 얘기 나오겠고 뒤에는 정신적 건강 이점 얘기가 나오겠지. 이거 삽입냈고 이거 앞에 앞에 문장 원예는 특히 전통적 운동이 이것도 삽입을 냈어요. 또 다른 거 낸 거 있는 사람 없으면 영어 문장으로 갑니다. 두 번째 줄에 컴마 다음에 from digging 보입니까?
네.
From digging and planting to water야 watering이야?
다른.
Watering.
From to입니다. From to니까 to ing가 나온 거예요.
자, to watering 있는 줄의 끝에 these activity가 주어입니다. 동사보다 help 다음에 improve야, to improve야?
Help. Improve.
To improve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된다.
어? 아, ing가 안 되네.
Help 다음에 목적어를 쓰려면은 to 부정사가 당연하잖아. 이게 당연한데 얘도 봐주는 것 뿐이에요. 여기 원형이 나왔다고 to 부정사가 안 된다. 그러면 안 됩니다. 자, improve에서 하나, 둘, 세 줄 내려가 보자. 가운데 traditional exercise 있고 그 다음 뭐 나옵니까?
챌린지.
Challenging이 나오지.
Challenging.
목적 없다고 challenged 하면 안 됩니다. 이 자체가 하나의 형용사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어떤 사람들이냐? 전통적 훈련이 어렵다고 발견하는 사람들. 자, challenging에서 두 줄 내려갑니다. 중1 때 건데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서 얘기를 합니다. 자, S 안 붙었어. Beside 품사?
옆에.
품사.
부사.
전치사.
전치사.
정확하게는 뭐뭐 옆에. 컴마 찍힌 besides는 부사입니다. 뭐 게다가 이러면 되지. 게다가 더욱이. 컴마가 없는 S 붙은 besides는 전치사예요. 뭐뭐 외에. 자, 세 개 중에 여기 뭐가 나왔다?
Besides 콤마.
컴마 없는 besides, 전치사 besides가 나왔어요. 컴마 찍혀도 안 되고 s가 빠져도 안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단어예요. 문법도 아니고. 단어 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besides 모양 달라지면 안 되고 besides도 세 줄 내려갑니다. 아, 네 줄 내려갑니다. 왼쪽에 the repetitive task가 주어입니다. 동사.
Can include.
Can include? 어디 하고 있냐?
아, induce.
네, can induce지. 그 말은 task 다음에 involved는 과거 분사라는 얘기예요. 뭐뭐에 포함된 연구예요. 자, 마지막 문장 밑에서 세 번째 줄 갑니다. The sense of accomplishment가 주어입니다. 동사 찾아주세요.
Can also 아닌데.
네, can boost가 동사지. 그럼 그 앞에 있는 grow와 thrive는 정체가 뭡니까?
음,
자, 소윤이가 accomplishment 다음부터 읽어봐.
Watching your plants grow and
자, 읽었습니다. Grow와 thrive 정체가 뭐다?
삽입된 거.
아니, 모르면 안 돼. Watching 보면서 안 떠오르니 지각동사? Watching이 지각동사라서 원형 부정사가 grow와 thrive예요. 그럼 grow와 thrive는 to 부정사로 바꾸면 안 되겠지. 물론 growing, thriving은 됩니다. 자, 그리고 23번 갑니다. 소연아, 답 뭐냐?
2번.
도구들입니다. 증가시키는 도구야. 인간 감각의 능력을 증가시키는 도구들. 민승이 뭐냈음?
순서.
소연은?
빈칸.
자, 소연의 빈칸은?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인지할 수 없는 신호를 인지할 수 있는 것으로 바꾼단 말이겠지. 그 인지할 수를 관찰로 바꾼 건데 이 문장으로 딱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이요, 이요.
중간쯤에 끝에 다른 도구들은 있어요.
아,
자, 여기 삽입냈거든? 다른 도구도 이런 말도 있고 그래서 그 다음 문장 이러한 도구가 나오니까 삽입냈는데 관찰할 수 있는 것을 빈칸을 낸다 그랬는데 바로 이 문장에 인지할 수 없는 이 있기 때문에 인지할 수 있는은 쉽지 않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민숙이 순서 두 번째, 세 번째, 이러한 도구, 마지막
어떤 경우에는 이러한 도구들 아니면.
문장 뭐 가능합니다. 나는 삽입을 냈고. 자, 영어 문장 갑니다. 네 번째 줄에 케이스 다음에 소연이 읽어보세요.
These consist of something.
자, consist of 자수불이지. 수동태 그냥 안 되고. 거기서 두 줄 내려가면 that which가 보이는데 이건 이 사람 문체예요. 밑에도 두 번째 줄 끝에도 that which가 있지. 그냥 what을 선행사 포함시켜서 선행사를 따로 떼서 that which로 바꾼 겁니다. 이때 that which 자체가 그냥 what이에요. 참고로 하시고. 자, 다른 거는 볼만한 게 없습니다. 그건 모의고사 다 했지? 끊고.